안녕하세요. 행운의 빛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엣지 브라우저 즐겨찾기 목록이 많을 때 쉽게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해보려 합니다. 먼저 엣지 브라우저를 열고 즐겨찾기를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즐겨찾기 창이 열리는데요. 여기서 돋보기 모양을 선택하면 검색창이 발생합니다. 즐겨찾기 검색인데요. 여기에 찾고자 하는 즐겨찾기 내용을 입력하면 되는데요. 제목이나 관련 단어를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즐겨찾기 양이 많을수록 찾기가 어려울 수 있으니 이 방법을 하는 것을 권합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